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게임은 뱀파이어 서바이벌이라는 스팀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뱀파이어 서바이벌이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스팀 게임이고 삼천삼백 원에 팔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굉장히 핫한 게임이라고 해요. 중독성이 엄청난 게임이라고 막 그러던데 요즘 너무 이상한 모바일 게임들이 많아가지고 차라리 이걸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삼천삼백 원에 저렴하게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go go. 게임 시작. 캐릭터? 처음에는 이 캐릭터밖에 못하나봐요. 안토니오. 게임 시작. 어, 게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냥 방향키로 움직이면 되네요. 공격은 알아서 하는데? 채찍인가? 이 박쥐 녀석들을 물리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박쥐들을 잡으면은 막 저런 보석들이 떨어지는데 저게 경험치인 것 같습니다. 어, 레벨업을 하니까 뭐가 이렇게 생겼는데 무기를 선택하라고 뜨네요. 캐릭터 주위를 도는 책을 생성합니다. 뭔가 다 꾸져 보이는데 난 성경으로 해야겠다. 어어어, 뭐야, 내 주위로 성경 안 돌아가. 어, 돌아간다 돌아간다. 이걸 맞춰야 돼? 아니, 도끼 던지기나 할걸. 너무 꾸졌는데? 어, 밑에 저 불꽃은 뭐지? 이건 뭐냐? 어, 에이치피 회복하는 건가? 아직 초반이라 그런가? 공속이 좀 너무 느린 것 같아요. 아, 이런 식으로 그냥 오래 버티면 되는 게임인가? 어, 또 레벨업 했고 투사체 한 개 증가? 근처의 적을 자동으로 공격합니다. 어, 요거 좋은데, 마법 지팡이. 어, 뭔가 몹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지금. 근데 아직까지는 별거 없습니다. 뭐 크게 어려운 거 없고. 그 중간에 저 테두리 있는 몬스터가 있는데 얘는 잘 안 죽네요. 어, 뭐야 뭐 뭐 상자 떴고. 얘 뭐지? 레벨업. 받는 데미지가 일 감소합니다. 어, 나이프로 하고. 아, 이 상자는 뭐야? 보물 발견. 열기. 어, 뭐야 이게? 어? 칼? 나이프? 무기 하나 얻은 건가? 아, 나이프 하나 얻었습니다. 이제 칼 두 개씩 던지네. 아, 또 레벨업. 투사체 한 개 증가해야겠다. 아, 마법 지팡이 해야겠다. 내가 봤을 땐 마법 지팡이가 좋아. 자동으로 적들을 공격을 해주기 때문에. 어, <laughs> 야, 뭐야 저거. 어, 아니, 완전 물량 게임이다 이거. 아니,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맵 꽉 채우겠네 이러다가. 화염지대를 만드는 폭탄을 던집니다. 아, 요거 해야겠다. 폭탄이 딱 봐도 스플래시 데미지가 좀 있는 것 같아. 어, 이거 봐봐. 그리고 내가 봤을 땐 성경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성경을 계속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주변에 책이 계속 다라라라라랑 막 돌아가게 하는 거야. 그러면은 몹들이 아예 못 올 것 같은데? 오케이, 또 레벨업 했고 마법 지팡이. 그리고 이 테두리 있는 몬스터가 딱 봐도 좋은 거네. 얘는 아이템을 무조건 주기 때문에 약간 보따리 고블린 그런 느낌이에요. 오케이, 상자 떴고 뭐 나오냐? 폭탄 나왔네. 또 레벨업 했고 투사체 한 개 증가. 와, 책 두 개 돌아가. 어, 이거 뭐야, 돈이야? 웬 주머니가 떨어져 있냐?
이거 뭐 죽을 수가 없는데? 게임이 생각보다 막 그렇게 어렵다라든지 그런 건 아니네요. 뭔가 고전 게임 같아. 그리고 자, 성수 업그레이드 또 하고. 와, 이제 막 유령 나온다. 오케이, 또 레벨업 했고. 아니, 이 게임 목표가 뭐야? 그냥 계속 이러면 되는 건가? 또 레벨업. 와, 뭐야? 어, 뭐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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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뭐야? 사막 이거 보스 아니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와, 이렇게 많이 맞는데 안 죽는다고? 어, 상자 떴, 상자. 뭐 나오냐? 어, 세, 세 개 떴는데 세 개? 나이프 두 개에다가 지팡이 하나 뜬 거지. 야, 대박이다. 아, 이 꽃들이 너무 안 죽는데? 어, 없어졌다. 그리고 이제 하다 보니까 막 초록 색깔 보석도 뜨기 시작했어요. 이거는 뭔가 경험치를 더 주는 것 같아요. 어? 고기는 뭐지? 에이치피 회복? 어, 맞네. 뭐 별게 다 떨어져 있네. 어, <laughs> 나 저 까마귀 때 웃기네 저거. 갑툭튀 오지게 합니다. 어? 목걸이는 뭐야? 이게 뭐지? 와! <laughs> 야, 이런 아이템도 있어? 대박이다. 목걸이가 사기구만. 어? 뭐야? 죽었다. 아, 뭐야? 업적 달성. 뭐가 이렇게 해금이 됐어요. 별로 못 버텼는데? <laughs> 구 분밖에 못 버텼어. 파워업은 뭐지? 아, 이제 게임하면서 얻은 골드로 갖다가 레벨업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시작부터 막 강해지고 시작하는 거지. 근데 지금 오백 원밖에 없는데 요걸로 갖다가 뭐하냐? 아무거나 해야겠다 그냥. 별거 못하네. 컬렉션은 뭐지? 아, 게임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무기구나. 이거는 없죠. 어, 일단은 게임 괜찮은데? 자, 그럼 요번 판은 빠르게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봤을 땐 요번 판에서 새로운 무기 얻을 것 같아. 방금 언락을 했기 때문에 뭔가 뜨겠죠? 이번엔 더 오래 버텨야지. 와, 상자에서 무기 한 번에 다섯 개도 뜨네? 어, 이거 대박인데? 와, 이제 죽겠다 죽겠어. 지금 십삼 분까지 버텼는데, 와, 아니 난이도가 무슨, 이거 어떡하냐? 어, 근데 또 일곱 개 해금했어요. 와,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진짜 빡세지네요. 아, 이 캐릭터들 언제 올라가냐? 아, 돈으로 해금시키는 거구나. 아, 뭔데? 아, 난 그것도 모르고 계속 요걸로 하고 있었네. 백 원짜리 사야겠다. 비싼 게 좋은 거겠지? 어? 뭐야? 맵 선택? 그냥 아무거나 하면 되겠죠? 자, 너는 공격이 뭐냐? 오, 와, 야, 이 백 원짜리가 좋은 거다. 아, 이거 봐라. 관통, 관통 오지게. 근데 유도가 아닌가? 뭐냐? 뭐 한 번 맞추기가 이렇게 힘드냐? 아이, 괜히 상은 돈 날린 것 같은데 이거? 나중에 가면 좋으려나? 와, 이건 또 뭐야? 하얀 비둘기? 와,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저 원 안으로 공격을 맞춰야 되나봐요. 하얀 비둘기의 공격을. 상당히 구데기 캐릭터예요. 아, 근데 뭔가 느낌이 이번에는 방금 판보다 더 많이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어? 저거는 또 뭐야? 뭐 이상한 벽돌같이 생긴 게 나왔어요. 먹는 건데? 뭐, 뭐야, 레벨업 하는 건가? 와!
아! 이게 뭔데? <laughs> 어, 일정 시간 동안 계속 막 저렇게 공격하는 건가 보다. 와, 사기네, 사기. 아, 또 죽었네. 오케이, 돈 오백 원 생겼으니까 이거 한번 사봐야겠다. 도서관 한번 해볼게요. 그냥 맵만 다른 거겠지, 이거는? 어, 아닌가? 뭔가 좀 다른데? 와, 무슨 장판 스킬 하나 배웠는데, 아니, 주변에 적이 못 다가오는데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이거 봐봐. 사기 중에서 그냥 상사기템이에요, 이거는. 와, 주변에 경험치 모이는 거 봐봐. 이거 먹어줘야 되는데? 와, 경험치 봐봐라. 맞아, 이 마늘, 마늘, 마늘이 사기구만. 와, 이렇게 몬스터가 몰려오지만 그냥 가만히 있어도 바로다가 사망. 어이, 너무 좋은데 마늘? 와, 이번에 신기록 찍겠다. 아이템이 너무 좋다. 아, 아, 뭔데? 와, 저 자폭하는 애 때문에 죽어. 아, 이거 아닌데. 얘 한번 해봐야겠다. 육백 원짜리. 좀 도서관 맵이 좀 좋은 것 같거든요. 근데 그냥 기본 맵 할게요. 왠지 모르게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그리고 난이도가 더 어려운 것 같아, 이 맵이. 어? 이게 또 뭐야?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되지? 와! 와, 이거 대박이다. 경험치가, 와, 필드에 깔려있는 경험치 다 들어온다. 와, 대박이다. 자, 두 번째 보스도 사마귀거든요. 왕사마귀, 왕사마귀. 근데 딱 봐도 죽었어요, 지금. 망했죠? 아, 이 게임 쉽지 않네. 엄청 여러 번 해야 된다. 내가 봤을 땐 이 법사 캐릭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난 요걸로 시작해야겠다. 아, 요번 판은 좀 제발 오래 가자. 아, 나 정말. 아, 뭔가 계속 아쉽게 죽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네. 그리고 이 게임 뭐랄까? 막 엄청 오래 버틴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오래 안 버텼어. 막 구 분 버티고 십 분 버티고 체감상 막 한 시간 한 것 같은데 전혀 그러지 않아요. 어, 그리고 이 게임이 중독성이 있네. 뭔가 계속 하게 됩니다. 지금 몇 판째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게임한 지 벌써 한 시간 넘었습니다. 아, 이거 또 죽을 것 같아. 두 번째 보스만 오면 꼭 이러더라. 아, 죽기 싫은데 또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단 말이야. 와, 아, 이 게임이 죽고 나면은 아, 뭔가 너무 아까워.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자, 이제 또 죽을 때가 됐습니다. 와, 나 아까 여기 어떻게 깼냐? 잘 가라. 아직 안 죽냐? 언제 죽냐? 아, 이제 죽었다. 어? 캐릭터 언락됐네? 뭐야? 아니 잠깐만, 이거 초기화한 다음에 캐릭터 사봐야겠다. 해골 왠지 좋아 보이는데? 바로 게임 시작. 자, 과연 뼈를 던진다고 하는, 와, 이런 식으로? 근데 유도가 아니야? 개꾸졌네.
어? 아니네, 좋네? 어, 이게 한 대 맞추면은 이렇게 막 부딪히네 서로. 아, 요거 괜찮은데? 몬스터 많을 때 좋겠구만. 아, 지금 아이템이 꽤 좋은데, 아니 피가 없어서 죽을 것 같아 이번에는. 아이, 저 박쥐들이 좀 빡세네. 아니 지금 피가 없는데 이 사마귀 보스가 나오면 어떡하나? 큰일 난디? 어떻게 버텨? 불가능인데? 아, 제발 죽어. 뭔 피통이 이렇게 많은데. 아니 적당히 많아네. 제발 제발 제발. 아, 어, 여기서 하나만 나오면, 와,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살았어 살았어. 일단 살았어. 와, 이번에 좀 오래 살 것 같은데요. 제발 제발 제발. 이 성경이 사기야. 성경이 사기 중에서 상사기예요 지금. 아니 왜 이 꽃들 안 없어져? 보스 잡았잖아. 아니 언제까지 와, 언제까지? 야, 이거 뭔데? 아, 이거 아니지. 나 죽기 싫단 말이야. 제발. 왜 나한테 왜 그러는데. 제발. 내가 지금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나 죽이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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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제발, 제발, 제발. 어, 대박이야, 대박이야. 성경 파워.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미쳤어요. 와, 성경이 다 한다. 아, 아, 나 제발 죽기 싫어. 제발 살려준매. 아, 왜 고기가 안 뜨냐? 아, 근데 확실히 성경 사기다 이거. 주변에 거의 뭐 못 오는데요? 아, 피해복만 하면 좋을 텐데. 야야야야야야야. 오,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네, 살려줘. 어, 피해복 나이스. 성경, 아, 성경띠 성경띠. 와, 이게 뭐야. <laughs> 아, 이걸 사네. 이걸 살아. 살았어요. 와, 진짜 너무 빡세다. 너무 빡세다. 와, 완전 성경 게임이네. 성경 게임. 와, 큰일 났다. 박쥐 나왔다. 와, 아, 제발 죽을 것 같아 하면서 은근히 잘 살아. 이거 어떻게 살아? 이건 안 돼. 아! 와, 여기서 아이템 세 개가 이거 사나요? 아, 이 뼈 던지는 게 은근히 좋네. 나이스 피해복. 신기록 세웠습니다 지금. 와, 미쳤다. 죽을 것 같으면서 계속 산다. 아, 그리고 지금 보스 나왔어요. 보스. 어떻게든 살면은 좋을 텐데 제발 성경 파워. 아, 보스 잡은 것 같습니다. 이번 보스는 사마귀가 아니네. 와, 이걸 산다고? 와, 미쳤다. 와, 이제 막 사마귀가 그냥 나온다. 와, 와, 이제 좀 살만해졌습니다. 와, 몬스터가 왜 안 나오는 것 같지? 아, 미라로 바뀐 건가? 와, 성경이 너무 좋다. 이거 성경 없었으면 못 깼다 이거. 어, 이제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요? 미라들이 너무 느려가지고 가만히 있어도 된다. 저렇게 박쥐가 몰려와도 장판 때문에 소용없고요.
와, 아니야, 소용이 있어요. 으아! 아니 갑자기 뭔데? 어, 왜 이러는데 또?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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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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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고. 아, 이제 진짜 죽을 것 같아. 이거 난이도 왜 이래 이거. 자, 보스 또 떴습니다. 아니, 이 꽃들은 안 죽나? 왜 때려도 계속 가만히 있냐? 어? 뭐야? 신성한 지팡이. 어? 뭐 하나 얻었습니다. 와! 이거 마법 공격 계속하는데 계속? 뭐야? 와, 와, 이거 사기템 나왔다. 나이스, 아이템 세 개. 와, 마법 계속 공격한다. 와, 이거 너무 사기인데? 오케이, 풀피 채웠고 이제 안 죽을 것 같은데요? 너무 사기캐 됐다. 오케이, 보스 떴고 이거 그냥 잡을 것 같아요. 오케이, 바로다가 컷. 어? 뭐야? 왜 아이템이 두 개밖에 안 뜨지? 이거 만렙 있나보다. 아니 뭐야? 어, 몬스터가 왜 다 테두리 있는 몬스터가 뜨냐 갑자기? 뭐야? 저거 상자 주는 몬스터인데? 아, 근데 상자 안 주네? 왜 죽을 것 같냐? 이러다가 아마 한 시간 버티겠네. 언제 끝나냐? 어, 뭐야? 어, 얘 뭔데, 얘 뭔데, 뭔데, 뭔데? Game over? 어? 아, 스테이지 컨, 어, 나이스. 깼다. 와, 대박. 와, 돈 짱 많아. 삼천이백. 캐릭터 하나 또 언락됐어? 와, 기본 무기가 마늘이야. 와, 야, 일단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어, 이 게임 너무 중독성이 강하네요 진짜. 와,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어. 어, 녹화를 원래 이렇게까지 길게 안 하는데 어, 지금 되게 길게 했습니다. 아무튼 끝까지 다 깨긴 깼네요. 스팀에서 삼천삼백 원에 팔고 있는 가성비가 좋은 게임이었네요. 요즘 나오는 모바일 게임보다 훨씬 낫네요. 뱀파이어 서바이벌이라는 스팀 게임이었습니다. 티비염.